자, 오늘 제목 Million of Kia and Hyundai vehicle recalled due to potential fire dangers. 아, 영어 발음 뒤지고요. 잠재적인 화재 위험으로 인해 수백만 대의 기아 및 현대 차량이 미국에서 리콜이 실시되고 있죠. 올해만 거의 100만 대를 포함하여 지금까지 700만 대의 기아 및 현대차가 비충돌, 충돌을 나지 않아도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도 화재의 가능성으로 인해 리콜이 진행되고요. 여기에 문제점으로는 ABS 모듈이 가장 큰 문제점이 되고 있고, 최근에 다른 언론에서 NHTSA에서도 엔진오일 감소 문제라든가 fuel, 연료의 공급 라인 등 총체적인 안전과 엔진에 직결된 정말 실수가 나와서는 안 되는 부분들, ABS 모듈에 문제가 생긴다는 건 총체적인 문제 중에 되게 중요한 거고요. 엔진 오일의 감소라든가 피스톤링의 고착이라든가 이런 문제, 요 문제가 지금 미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스마트 스트림 엔진의 그런 비슷한 사례들이 슬슬슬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중요한 문제들이 발생되고 있고요. 최근에 북미에서는 현대 기아차들을 실내 주차장이 아닌 외부 주차장 아래 주차를 하라는 권고사항이 공지돼. 이 무슨 개망신이냐고요. 단지 애국심으로 미국에서 내 나라 차에 현대기아차를 샀는데 근데 밖에다가 주차를 하라는 쪽팔림은 왜 나의 몫이 되느냐. 내가 분명히 말하죠. ABS 모듈에 관련된 HS, HECU의 문제가 40A짜리 퓨즈가 들어가 있는데 ABS의 모듈이 여기에 있는데 여기에 배터리로부터 또는 alternator의 전기 생산으로부터 전기가 공급이 돼서 들어가는데 들어가기 전에 퓨즈를 거쳐서 들어가는데 이 퓨즈가 40A짜리인데 그러면 전력량이 세게 와도 버티고 들어가는데 얘가 어떤 오류 쇼트에 의해서 전기가 계속 들어가서 ABS 모터가 혼자서 막 지랄을 해서 여기서 불이 났다. 파이어가 났다. 그래서 현대자동차가 궁여지책으로 한 게 뭐야? 여기에 암페어를 25암페어로 바꿔준다. 그러면 어떤 센 전기가 들어갔는데 사실은 합선이 아니었는데 원래 정상적인 게 들어갔는데 이 ABS 모듈 모터는 굉장히 높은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근데 40A가 처음부터 설계됐을 때 들어갔다라는 건 그만큼의 전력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40A의 퓨즈가 들어가 있는데 현대기아자동차가 현재 이걸 25A로 바꿔주고 있죠. 30A의 전기가 흘러 들어갔어요. 25A의 퓨즈는 끊어지겠죠. 그러면 원래대로 30A의 전력이 들어가서 ABS 모듈이 작동해야 되는데 25A 때문에 이게 끊어져서 어떻게 돼? ABS 작동 안 합니다. TCS 작동 안 하죠. 그 다음에 ESC.
Electronic Stability Control System, 요 세 가지가 먹통이 되는 겁니다. 물론 브레이크는 듣겠죠. 하지만 자체 자세 제어 장치 등 ABS가 작동이 안 되는 상태로 나는 다녀야 되는 거죠. 물론 ABS 경고등은 뜨겠죠. 이쪽으로 신호가 양방향 소통이 안 되니까. 하지만 고속도로 주행 시에 30A의 전력이 공급됐는데 25A 때문에 이게 끊겼어. 위급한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ABS가 작동을 안 해. Traction control system 작동 안 해. Electronic Stability Control 작동 안 해. 사고가 났어. 누가 책임질 겁니까? 현대자동차 의선형님 책임지실 거예요? 자, 전기차 EV 캠핑 차박 레저. 아, 지금 전기차를 가지고 캠핑이라든가 이런 쪽 지금 난리가 났더만 미국에서. 왜냐? 2022년 내년이죠. 출시를 앞둔 RV 전기차. 우리나라에서는 아이오닉 5가 오늘도 요 어디에 출고된 차 봤는데 나는 그게 뭐 캠핑을 할 만큼 차가 그렇게 안 큰데 거기서 V2L을 갖고 겁나게 자랑을 했잖아요. 지금에 와서는 이제 이런 얘기 쏙 들어가서 안 하는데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말로만 듣던 사이버 트럭이 2022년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완충 시에 965km 이상을 주행하고 tri-motor 3개의 모타가 들어간 4WD 모델이 804km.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부산 왕복이에요. 후륜 모델은 부산 왕복. 그 다음에 tri-motor 엄청난 성능의 견인 능력이 장난 아니죠. 804km 이상을 갈 거래요. 테슬라 자체 배터리 셀을 장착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하고요. V2L 같은 기능을 자랑하는 캠핑 차박에 적합한 차라. 얘네들 다 소켓 다 있더만요. 꽂아갖고 전기 쓰는 거 다 있어요. 경쟁 모델로 뭐가 나왔냐? 포드 F10, F150 픽업 트럭 있잖아요. 큰 거. 미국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차. 얘가 미국 일반 가솔린 내연기관에서 판매 1등이에요. 라이트닝이라고 EV F150이 나왔는데 482km 가요. 가격이 4,500만 원이에요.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이 차 엄청 크거든요. 앞에 엔진룸 여니까 거기에 트렁크 어마어마하고요. 뒤쪽에 용도, 우리나라에서 건설이나 이런 개인 사업자분들 뭐 공사 다니고 이런 분들 쓰기에 기가 막히게 나왔어요. GMC 허머 EV 563km 가고요. 리비안 R1T 643km. 대부분 2022년에 출시입니다. 현재 2021년에 보조금이라든가 지금 보조금이 많이 바닥났죠. 그 다음에 아이오닉 5가 반도체 수급이 늦어져서 판매가 많이 안 되고 있어요. 이 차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확률은 사실 드물죠. 2022년. 근데 몇몇 대가 들어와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차에 대한 가격적인 메릿, 실용성에 대한 메릿, 강성, 배터리 이런 메릿을 만약에 느끼게 되면 과연 우리나라 전기차 살까요?
지금 우리나라 전기차의 현주소가 어디인지 유튜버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자동차 제조회사 제발 좀 군계일학이라고 군중 속의 나의 위치를 좀 정확히 알면 안 될까요? 그리고 제발 우리나라 국민들 마음 떠나지 않게 제발 서비스 좀 똑바로 해주시고, 예? 우리나라 국민들 상대로 이제 그만 좀 장사 피 빨아 드시라고요. 언제까지 우리가 그렇게, 이제 좀 그만 좀 합시다. 예? 징글징글합니다. 기술 개발 좀 빨리빨리 하시고, 우리나라는 슬슬 레저와 픽업트럭 문화에 젖어들고 있는 좀 젖었대잖아. 국민들이 레저 문화에 젖었대잖아. 어떡할라 그래. 저는 진짜 현대자동차 그 전기차들 정말 걱정되거든요. 기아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좀 만약에 이런 것들이 좀 늦거나 따라가기 힘들면 국민들의 팬심이라도 잘 잡아놔야죠. 서비스 잘 해주고 스마트 스트림 엔진 문제 좀 잘 해결하시고요. 좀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진짜. 어휴 진짜.